유튜브 형님들 안녕하시고 아프리카 형님들 안녕하세요. 자, 오늘은 이제 중요한 날, 뭐 맨날 중요한 날 같노. 중요한 날인데 뭐냐, 챔스가 있죠. 챔스 조별리그. 그 다음에 또 주중에는 유로파도 있고 유로파 컨퍼런스도 있죠. 유로파 컨퍼런스도 있고. 이때 좀 해피하게 좀 잘 나와줘야 되는데, 보통 이제 챔스는 근데 다들 아시다시피 수년간 다들 하셨을 거 아니에요. 수십 년간 수년간 하면서 보고 느낀 게 뭐예요? 강대약 싸움이면 대부분 강팀들이 결과를 잘 낸다. 그런 부분. 그걸 좀 의존하고 갈 수밖에 없어요. 이건 어쩔 수가 있나. <laughs> 챔스인데 뭐 찌밤 리그도 아니고 중요한 리그인데. 아무튼 <clears throat> 뭐 그런 부분 있고, 그 다음에 어제 경기 같은 경우에는 또 하나가 아쉽네. 그 바야돌리드 극적 골 넣으면서 무승부도 안 되고 그 다음에 프렘도 안 돼버렸지. 이거만 안 됐으면은 뭐 무승부 갔던 이제 무농사 조합도 들어왔을 거고 주력도 들어왔겠지. <laughs> 극적인 골. 뭐 항상 뭐 극장골로 뭐 웃고 울고 하지 않겠습니까?
이기이기잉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.
뭐 어쩌겠노. 그것도 약간 뭐 핸들 느낌도 있긴 한데 심판이 아니라면 뭐 아니는 거겠지 뭐. 아무튼 아쉽네요. 아쉽고 오늘은 이제 챔스인데 챔스 때 좀 빡세게 잘 해보도록 합시다. 그리고 오늘은 뭐 다들 보는 눈이 비슷할 거예요. 그래서 뭐 비슷할 거고, 그다음에 챔스 때는 또 고배당용으로 많이 잡잖아요. 뭐 핸디캡도 강대약 싸움에서 뭐 강팀들이 뭐 대승을 거두는 경우도 많고 하니까 뭐 마인승도 갈 거고 뭐 햄모도 가실 분도 많을 건데, 아무튼 모두 좋은 결과 있기를 바라면서 이제 분석을 해보도록 할게요. 첫 번째는 이제 디나모 자그레, 그 다음에 첼시. 자, 이 경기 결장자는 디나모 같은 경우에는 뭐 서브 애들 및 뭐 결장자 있는데 서브 애들 결장 및 뭐 미정자 있어요. 딱히 뭐 말할 거 없을 것 같고, 첼시는 <clears throat> 90개 했는데 가능하냐고요? <laughs> 알겠습니다. 90개 해드릴게요. 첼시는 이제 오늘 티아고 실바는 휴식이죠. 휴식으로 뭐 비행기 안 탔고, 그 다음에 캉테 부상, 그 다음에 이제 첼시가 야심차게라고 해야 되나, 지금 삼선 라인들이 좀 부족하잖아요. 캉테도 뭐 부상으로 빠져있고, 그 다음에 갤러가 없으니까 그때 경기력 개끔찍한 수준이었고, 그래서 자카리아를 영입했죠. 자카리아는 오늘 출전 가능합니다. 근데 그 핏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고, 그 다음에
826815855님 별풍선 90개 감사합니다.
오바메양도 일단은 명단에 포함됐어요. 얘가 뭐 턱골절인가 뭐 됐는데 그 마스크 끼고 이제 해주게 했는데요. 그래서
조인1561님 별풍선 1800개 감사합니다.
그래서 마스크 끼고 해준다고 해갖고 조이님 또 감사합니다. 한 달. 마스크 끼고 해준다고 하니까 오바메양도 오늘 여차하면은 뭐 경기 안 풀린다면 뛰쳐나올 수도 있을 거예요. 근데 얘도 폼이 뭐 좋진 않겠죠. 경기를 그때 맨시티랑 했을 때 바셀이랑 자선 경기 했을 때 그때 이제 잠깐 뛰었기 때문에 폼은 아주 좋을 것 같진 않네요.
배터리 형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.
그래서 뭐 그런 옵션적인 부분이 있다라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, 얘네는 나올 수 있다. 일단은 그런 걸 떠나서 뭐 디나모 자그레브 다들 아시는 팀 아니에요. 크로아티아의 1위 팀이고 현재 뭐 압도적입니다. 2위랑 또 8점 차고 나고, 올라온 부분은 뭐 다들 아시다시피 보대랑 이제 연장 끝에 승리를 가져갔고, 크로아티아의 뭐 멤버들 국대 이제 페트코비치라든지 여러분이 아시는 오르샤, 뭐 북마케 국대 미드 아데미 뭐 이런 애들, 그리고 뭐 홈에서는 좀 나름 강자죠. 뭐 예전에 생각하면 세비야도 이긴 적 있고, 그 다음에 좀 찌밥이긴 한데 변방두리는 애들, 뭐 벨기에 있는 애들 있잖아요. 뭐 헹크, 뭐 라피드빈 이런 애들 이기고 했긴 했는데, 근데 중요한 게 이거라 생각해요. 디나모 자그레브가 유로파 때였나? 웨스트햄 상대로 홈에서 졌죠. 2대0으로 졌는데 경기력도 발렸어요. 근데 웨스트햄은 그때 당시에 주전들을 다 투입하지 않고 1.5군들로만 썼어요. 근데도 그 정도 차이가 났다는 거 보면은, 물론 첼시도 지금 상태가 뭐 아주 좋다고 볼 수 없긴 한데, 그래도 웨스트햄이 첼시보다 뭐 꿀리는 부분 없잖아요. 그리고 첼시랑 웨스트햄이랑 최근에 붙지 않았나? 갑자기 생각이 나네. 붙었나? 이겼던 것 같은데. 이겼죠. 가장 최근의 경기. 질 것 같았던 뭐 그런 느낌의 경기였는데 이겨버렸던 부분. 그런 것도 있고, 그런 거 생각하면은 그때 뭐 웨스트햄이 1.5군 썼는데 디나모는 풀 빡세게 돌렸는데도 뒤지는 거 보면은 역시 클래스 차이가 있는 것 같다. 첼시 승. 그 다음에 기존점 대비는 저득점 볼게요. 뭐 투헬 감독은 항상 유럽 대항전 이럴 때 하는 거 보면은 성과를 좀 내긴 낸데 안정감 있게 플레이를 또 잘하는 부분이 있죠. 그래서 물론 디나모 자그레브 홈에서의 득점력 무시할 수 없긴 한데 뭐 언더 볼게요. 그 말인즉슨 뭔 말인지 아시겠지 뭐. 돌문 대 코펜하겐. 돌문의 뭐 희소식은 게레이루가 아마 복귀를 할 것 같고, 그 다음에 다우드, 그 다음에 새로운 그 조지아산 공격수 결장에 그 뭐 할런 당연히 안 나오고, 걔는 안 적을게요. 굳이 계속 적으면 뭐하노. 뭐 적어야 되나. 그 다음에 이제 아데미랑 말레는 미정이긴 한데, 지금 뭐 공격수들이 제 구실하는 인간들이 없잖아요. 영입한 이 인간도 부상으로 빠지지, 아데미 데리고 왔는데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지, 말렌도 마찬가지. 근데 감독의 컨퍼런스 보니까 아마 경기를 뛰기에는 좀 이르다고 이렇게 말을 적어놨어요. 그 말인즉슨 뭐 안 나올 가능성이 좀 더 높겠죠. 뭐 설령 나온다고 해도 벤치 이 정도. 그래서 돌문이 지금 앞선이 뭐 완벽하지가 않기 때문에, 그리고 리그에서도 이기는 거 보면 존나 낑낑거리면서 막 한 골차 겨우 승리하잖아요. 상대 팀들이 뭐 초강팀도 아니었기도 하고, 뭐 헤르타전도 그렇고 호펜하임전은 뭐 호펜은 뭐 나름 괜찮긴 하지만은 그래서 좀 답답한 감이 있다. 반대로 이제 코펜하겐 뭐 얘네도 이제 올라온 팀이죠. 그 터키의 트라브존스랑 해갖고 올라왔고, 현재 뭐 리그 자체에서는 별로 성과가 안 좋네요. 뭐 6위, 덴마크 6위 팀, 최근 리그 3경기 2승 1패, 원정 성적은 좀 별로기도 하고, 뭐 그나마 좀 유명한 친구들 뭐 제카, 뭐 바바카르, 코르넬리우스 뭐 이런 애들이 있는데, 당연히 급적인 부분, 거기다 원정인 부분, 돌문의 홈 뜨겁기도 하고, 그래도 몇몇 선수 이제 빠지고 앞선이 좀 불안하다고 해도 결국에는 근데 이거는 돌문이 잡아가지 않을까.
민상센터 소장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.
근데 배당이 좀 마음에 안 들긴 해요. 그래도 옛날에 돌문도 아니고 뭐 홀란드가 있는 것도 아닌데 그냥 나라 급적인 부분에서 1.2 몇이야? 1.24 줬을 것 같은데 마음에 안 들긴 한데, 그래도 코펜하겐보다는 리그에서도 성적이 그렇게 썩 좋지 않고 원정에서도 뭐 별로고, 그래서 돌문이 꾸역승이라도 해주지 않을까. 돌문승. 그 다음에 기준점 대비 요 경기는 3.5죠. 3.5. 옛날 같으면은 오버를 좀 뭐 볼 가능성은 있겠죠. 코펜하겐이 뭐 수비 자체가 그렇게 뛰어난 팀은 아닌 것 같으니까. 근데 지금 현기점에서는 돌문의 득점력이 조금 물음표예요, 물음표.
역싱 이상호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.
그래가지고 요 경기는 뭐 차라리 저득점을 찍어 보시는 게 더 나을 수도 있다고 봅니다. 배당도 뭐 저득점 배당이 더 높잖아요. 1.66 정도면은 not bad 아니야, 3.5면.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, 잘츠부르크 대 AC 밀란. 여기는 뭐 수치치라는 친구, 뭐 주전 미드인데 미정이네요. AC 밀란은 뭐 플로렌지 미정인데 최근에 뭐 안 나왔으니까 상관없고, 그 다음에 크루니치도 미정인데 아마 안 나올 듯 싶고, 레비치도 결장할 것 같고, 질라탄은 뭐 안 나오잖아요. 이 왜 있노 인간 좀 가라 이제. 여러모로 뭐 그냥 그대로예요. AC 밀란 그대로고, 여기는 뭐 이 인간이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고, 잘츠부르크 뭐 올 시즌도 보니까 깡패네요. 여전히 뭐 파워풀한 득점력 가지고 있고, 뭐 옛날 과거에 이제 챔스 때 기록들을 좀 보면은 뭐 뮌헨 상대로도 비기기도 하고, 뭐 세비야도 잡은 적 있고, 뭐 볼프스도 잡고 그런 시절이 있었죠. 지금 현 기점에서는 멤버들이 좀 바뀌어가지고 뭐 확 좋다 나쁘다라고 말하기엔 좀 그래요. 그냥 자국에서 막 깡패짓 하고 있고, 반대로 AC 밀란 뭐 멤버 큰 변화는 없다.
뭐 여러모로 나쁘지 않은데, 근데 리그에서도 그렇고 지금 AC 밀란이 보면은 수비가 생각보다 좀 불안한 부분을 많이 보여준다. 뭐 사수전, 볼로냐전 클린 시트라 하긴 했지만 그 인간들이랑 이 공격의 잘츠랑은 틀리잖아요. 또 원정이기도 하고 여러모로 AC 밀란이 뭐 득점적인 대한 부분이 나쁘지 않아서 약간 치고받고 이런 경기가 나올 가능성이 좀 더 있다고 생각이 들기도 한데, 밀란의 원정 좀 손이 안 가는 것도 그렇고 올 시즌 시작하고 나서 원정에서는 사수전이든 아탈전이든 못 이겼잖아요. 얘네가 뭐 걔네보다 급이 더 낫다고 볼 수도 없고, 그래서 이 경기는 그래도 잘츠가 홈에서는 이변들을 좀 많이 발생했던 부분도 있고, 뭐 잘츠 프랜승 보고 이 경기는 오버사이드를 뭐 보셔도 괜찮은 것 같아요. 잘츠는 뭐 항상 뭐 치고받고 하려는 그 의존도가 강하고, AC 밀란도 최근에 보면은 뭐 그렇게 썩 수비가 확 와닿다라는 부분이 없다. <clears throat> 밀란 더비는 압도적이던데요. 밀란 더비는 뭐 그렇고 요거는 요거잖아요. 또 다른 그거잖아요. 다른 거. 뭐 그리고 그때는 이제 뭐 지근의 홈에서 했잖아. <laughs> 여기는 또 원정이고. 클럽 대항전은 변수들이 그거잖아요.
큰1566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.
홈과 원정이 그 변수들이 좀 많다는 거. 못하는 인간들도 홈만 가면은 기가 막히게 또 막 경기력이 좋아지는 부분도 있고, 막 고춧가루 뿌리면 대부분 홈에서 뿌리잖아요. 자, 그 다음이 이제 셀틱 대 레알 마드리드. 자, 요 경기. 셀틱 다시 리그 깡패로 돌아왔네요. 리그 깡패네요. 뭐 전승 중이네, 전승 중. 그리고 결장자는 뭐 딱히 없는 것 같고, 레알 마드리드도 뭐 풀이죠, 풀. 그냥 뭐 기존 두 명 걔 빼고, 뭐 바이오라든지 걔네들 빼고는. 자, 이 경기 일단은 셀틱이 리그 깡패 전승 중이에요. 그리고 지금 현재 셀틱의 삼각편대가 후루아시에다가 그 뭐 이스라엘산 한 명 있고, 뭐 조타라는 애 한 명인데 그 여러분이 아시는 걔 말고 얘는 뭐 얘도 포르투갈인이긴 한데 어린이던데, 아무튼 이 세 명이 삼각편대인데 골이 어마무시하더라고요. 특히나 현재 팀 내 득점 1위 후루아시 6골. 이 인간 개죠. 비셀고베. 예. 재작년에 비셀고베에서 존나 그 골 잘 넣어가지고 셀틱으로 이제 이적해가지고 그 다음 시즌은 별로 못 뛰었을 거야. 뭐 부상도 좀 있었고. 근데 이번 시즌은 뭐 6골 박으면서 지금 뭐 아주 지려버리네요. 이 니온진데스. 예, 그 다음에 이 세 명의 삼각편대. 근데 레알 마드리드와 이제 앞선 대결을 생각한다. 벤제마, 뭐 요새는 발베르데 쓰죠. 발베르데, 뭐 비니시우스, 또 추가전에 옵션도 있고, 뭐 크카머가 없어지긴 했지만은 뭐 젊은이 추아메니가 있던 부분. 셀틱이 뭐 리그에서 깡패짓 개깡패짓 하고 전승한다고 해도 레알을 넘을 수는 없다고 생각이 들어요. 레알도 지금 못하는 것도 아니기도 하고, 물론 수비적인 부분이 좀 불안한 부분이 있어요. 지금 보면은 클린시트를 레알이 지금 한 적이 없죠. 리그 경기 치고는 뭐 알메리아, 셀타, 에스파뇰 뭐 이런 팀들한테 골 먹히고, 뭐 셀틱 상대로 충분히 골은 먹힐 수도 있다고 뭐 생각이 들긴 한데, 그래도 뭐 앞선에서 파괴를 생각하면 넣고 받고 했을 때 레알 쪽이 맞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. 이 경기는 레알 마드리드 승. 그리고 기준점 대비는 오버 볼게요. 약간 요 경기는 뭐랄까, 나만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생각보다 레알 배당이 좀 많이 준 것 같아. 내 생각에는. 그게 조금 찝찝하긴 해요. 그리고 기준점도 약간 3.5도 가능하지 않을까 했는데 2.5 졌네. 약간 그게 좀 찝찝하긴 한데 그래도 뭐 레알 승이 오버 볼게요. 이거는 뭐 레알을 <laughs> 안 볼 수가 없잖아. 셀틱 프렌, 뭔 근거로 셀틱 프렌, 뭐 2.5 프렌 정도는 찍을 수 있겠지. 안 그렇습니까? 셀틱이 물론 홈에서 잘한다고 해도 이 스코틀랜드랑 라리가는 급이 차이가 나는데, 물론 이제 지난 경기에 그 레인저스 더비에서도 뭐 개 바르긴 했는데 그래도 레알은 레알이다 생각합니다. 킹가 제너럴 레알. 자, 그 다음에 이제 다섯 번째 라이프치히 대 샤크타르. 라이프치히는 클로스터만, 올모 결장. 그 다음에 샤크타르는 뭐 스테파, 뭐야, 딱히 없네. 딱히 그냥 뭐 모르는 애들 결장하는데 잘 모르겠어요. 라이프치는 얘는 원래 결장인데 올모가 빠진 거는 좀 타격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솔직히 라이프치히가 지금 경기 구실을 뭐 제대로 하고 있지도 않기도 하고, 거기다가 이제 핵심인 올모까지 빠진다는 것 자체는 좀 손이 안 가요. 그리고 지난 경기 아무리 원정이라고 해도 프랑크푸르트한테 4대0을 쳐발리는 거 보면은 리그도 별로 안 좋고, 그나마 홈, 그리고 뭐지, 클래스 차이, 뭐 분데스와 이제 우크 클래스 차이에서 이길 수 있겠죠. 그리고 샤크타르 우크라이나 애들이 지금 용병들이 없잖아요. 자국 애들로 뛰어주고 있다. 전력적으로 많이 약화된 건 사실이에요. 근데 리그는 그래도 시작했죠. 뭐 3경기 2승 1무 역시 나쁘진 않고. 근데 확실히 그 용병들에 대한 부분이 좀 떨어지다 보니까 득점력도 좀 후달리고 그냥 클린시트로 먹고 살고 있더라고요. 오늘 경기도 뭐 샤크타르가 라이프치히가 수비가 좀 벌레긴 한데 <laughs> 뭐 휘저으면서 골을 넣으면서 이길 것 같지는 않고 뭐 근소하게 많이 넣는다고 해도 잘 틀어막으면서 승리를 가져가려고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기도 하고, 뭐 샤크타르도 뭐 멤버는 있죠. 그래도 그 도망간 친구들 말고도 뭐 트라오레 같은 애들 있잖아요. 뭐 용병이라고 할 수 있는, 예전만큼 그만큼 많진 않고 아약스산 뭐 있고, 기존에 이제 그 우크 국대 애들 몇몇 포진되어 있고, 멤버 자체는 라이프보단 좀 떨어지긴 하지만 지금의 경기력 봤을 땐, 라이프치히 경기력 봤을 땐 크게 딸릴 것 같진 않다. 근데 요 경기는 제가 원래 2.5 프렌을 좀 잘 안 찍긴 하는데 요 경기는 2.5 프렌이 좀 땡기네요. 잘 찍는 경우 잘 없거든요. 근데 요 경기는 일반 라이프치히 일반승을 가자니 배당이 1.16 벌레고, 마인을 가자니 이 인간들 상태 보면 마인을 해줄 수 있을지도 좀 의문이고.
요 경기는 뭐 샤크타르가 뭐 3골 정도 먹히고 질 것 같다는 생각이 안 들어요. 그래도 뭐 수비적인 부분은 항상 뭐 챔스 올라왔을 때도 나름 잘 비볐기 때문에 3골 3대0 이 정도는 안 나오지 않을까. 오히려 뭐 샤크타르가 한 골 정도 넣을 수도 있다고 봐요. 이 경기는 뭐 2.5 프렘 볼게요. 얘네가 수비가 강한 팀도 아니기도 하고. 그 다음에 이 경기는 뭐 3.5 기준 언더 보겠습니다. 약간 샤크타르가 압도적인 경기는 못 뽑아낼 거 아니에요. 비빈다는 생각 느낌으로 간다면은 뭐 언더 뭐 됐죠? 근데 뭐 프렌이 좀 더 나아 보입니다. 자, 그다음 여섯 번째. 내 친구 악마 갑자기 생각이 났는데 누군지 기억이 안 나더라고. 물어볼라 했는데 2.5 말하시던 분 물어볼라 했는데 생각이 안 났어. 저 2.5 찍어보세요. 2.5 저거 괜찮아 보이네. 추천 안 누르신 분 우측 하단에 추천 좀 눌러주세요. 225분 보고 계시는데 추천 130개네. <laughs> 아까 250분 보고 있으니까 250개 눌러줘야 되는 거 아이가? 오늘은 뭐 선물 없겠네. 추천이 이렇게 너무 저조해서 아까 눌렸을 때 100개였는데 지금은 <laughs> 30개 올라갔나? 30개. 예. 자, 세비야 대 맨시티. 세비야 코로나 뭐 새로 데리고 온 그 마르카오 센터백 결장, 맨시티 워커, 스톤스, 맨디, 라포르테 결장. 자, 세비야 지난 경기 바셀과의 경기였었죠. 그때 이 배당도 바셀 괜찮았고 주력으로 잘 가져갔는데, 잠깐 그러고 보니까 그때 내가 뭐 가져갔냐. 그때 맨시티 가져갔던 것 같은데. <laughs> 하필 또 맨시티네. <laughs> 씨부레. 뭐 이렇게 아다리가 맞을 수가 있냐. 아무튼 그 경기 제가 세비야가 최근에 안 좋은 것도 있고 가장 큰 핵심은 그거였다 했잖아요. 세비야의 이제 지금 센터백들이 다 바뀌었다. 쿤데, 카를로스가 나갔다. 그래서 레킥이 지금 대체로 땜빵으로 쓰고 있다. 레킥마저도 부상으로 못 나왔었죠. 근데 오늘은 복귀를 합니다. 복귀를 하는데 뭐 상대는 뭐 그래도 맨시티 아닙니까? 앞선의 화력이 좋은 팀. 근데 맨시티도 물론 지금 워커와 스톤스가 부상으로 빠져요. 그래서 센터백 하면은 디아스에다가 오늘은 뭐 아케 또는 아칸지 영입했잖아요. 아칸지 돌문에서. 아칸지는 지금 이제 출전 가능하거든요. 근데 바로 쓸지 안 쓸지는 모르겠어요. 이 둘 중에 한 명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될 거고. 그래서 뭐 둘 중에 한 명 나오면 되겠죠. 스톤스는 항상 불안했기 때문에 뭐 얘도 좀 불안하긴 한데 아무튼 뭐 수비의 불안성보다는 요 경기는 뭐 맨시티가 원정이긴 하지만 점유율을 압도적으로 가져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중원에서만 크게 안 잘린다면은 뭐 크게 문제될 부분은 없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, 지금 세비야는 솔직히 믿음이 안 가요. 옛날에 그 팀이 아니다. 진짜 제가 항상 말하지만은 뭐 결장자 체크할 때도 말하지만 센터백이 주축급이 한 명이 빠진다. 그럼 뭐 나머지 땜빵이랑 기존에 했던 애랑 호흡 잘 맞춰서 하면 되는데 두 명이 다 빠진다. 이러면은 제가 항상 불안하다 말하잖아요. 그게 지금 계속적으로 이어지고 있고, 뭐 앞선이 공격력이 강한 것도 아니고 요새 애들 앞선 상태도 별로 좋지가 않고.
그래서 이 경기는 뭐 맨시티가 지난 경기 뭐 에스턴한테 뭐 비기고 왔는데 그래도 뭐 챔스에서 화풀이 해주지 않을까. 맨시티 승. 그다음에 기준점 대비 이 경기 오버 볼게요. 뭐 2.5 기준 오버 보겠습니다. 맨시티 혼자서 뭐 다 때려 박든가 뭐 아니면은 한 골씩 뭐 주고받고 하든가 오버. 그 다음에 이제 일곱 번째 경기 하도록 할게요. 잠깐만요. 요거 좀 잠깐 체크 좀 하고. 잠깐만요. 자, 일곱 번째 PSG 대 유베.
짠봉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.
짬봉님 또 감사합니다. 자, PSG 대 유벤인데, 이거 보자마자 조금 <laughs> 좀 의문이긴 하다. 진짜 아무리 유벤인데 이거 배당이 <laughs> 원정이기도 한데 배당이 이거 좀 말이 좀 아니잖아. 유벤 나름 뭐 챔스 단골 손님에다가 세리에 강팀이기도 한데 PSG가 멤버가 물론 좋다고는 하지만은 이거 너무 배당이 이 정도 개패급 정도의 배당 아이가. 와, 이거 보는 순간 PSG가 물론 이길 확률은 높겠죠. 근데 막 존나 찍기가 싫더라고. 존나 찍기가 싫긴 한데 일단 뭐 분석을 해보자면은 PSG 뭐 딱히 없어. 딱히 없어. 그리고 주말에 경기에서 뭐 가볍게 좀 눌러주고 일찍 교체해주고 그다음에 네이마르는 후반 투입하고 뭐 체력 안배도 잘 돼 있는 상태. PSG가 왜 1.78이에요? PSG 1.28인데. 핸디캡 말고 일반승. 아니 생각을 해보세요. PSG랑 유벤투스 역사적으로 봤을 때는 당연히 유벤투스가 역사가 더 깊고 하는데 아무리 전력이 좀 약해졌다고 해도 세리에 그래도 위에 있는 팀인데 7배야? <laughs> 너무 이거 좀 그렇네. 유벤 언제부터 이렇게 그지 신세가 됐나. 물론 유벤이 지금 상태가 안 좋긴 해요. 뭐 슈제츠니 키퍼도 지금 부상으로 결장으로 빠져있는 상태죠. 디마리아는 개 유리몸이네요 진짜. 경기 뛰다가 부상, 또 뛰다가 부상, 또 결장. 포그바는 뭐 수술 어쩌고저쩌고, 키에사도 뭐 작년부터 계속 수술하고 나서 부상으로 빠져있는 상태. 여러 가지로 지금 멤버들이 별로 안 좋아해요. PSG랑 비교했을 때도 확실히 딸립니다. 그래서 뭐 <laughs> 배당을 저렇게 준 것 같은데, 그래도 유벤투스가 배트맨 보내준 거 뭐냐고요? 그 표에 적혀 있잖아요. 표에 23배짜리 적어놨는데 그거를 이제 다 찍으면은 뭐 그렇게 된다. 그래서 그냥 올려놓은 건데요. 그 밑에 이제 뭐 그 배당용 밑에 보면은 23배 해가지고 올려놓은 그거랑 똑같은 거예요. 똑같은 건데 그냥 뭐 글자 보기가 너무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그거 찍으라고 한 거예요. 일일이 뭐 찍으실 분 있잖아요. 글자 하나 보고 찍고 글자 하나 보고 찍고 하지 말고 그냥 그걸로 찍어라 이 말이지.
그니까 귀찮은데 그냥 그거 올려드렸어요. <laughs> 또 다 찍으려면 걸리니까 그냥 그렇게 찍어라. 그 다음에 뭐 어디까지 말했냐. 아무튼 그래, 유벤이 지금 솔직히 앞선에 대한 기대감 없어요. 뭐 블라호비치 하나만 잘 틀어막으면 솔직히 골에 대한 기대감 없잖아. 밀리크가 요새 좀 박아주고 있긴 한데 뭐 그렇게 압도적으로 뭐 좋은 친구도 아니고, 뭐 중원의 능력치도 뭐 별로잖아요. 라비오에다가 뭐 파레데스 데리고 코스티치 영입했는데 좀 그렇고. 근데 유벤이 지금 알레그리 감독이 맡으면서 그나마 할 수 있는 게 뭐예요? 리그도 그렇고, 응? 수비 라인 자체는 뭐 크게 달라진 것도 없고 몇몇 몇몇 영입도 있고 크게 뭐 나쁠 건 없어요. 그런 부분 생각하면은 오늘도 역시나 이 끈끈한 수비력으로 좀 바탕으로 이겨준다는 건 아니고 버텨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. 물론 PSG 화력 언제든지 뭐 개뚜드려 팰 수 있는 그런 화력을 가지고 혼자서 막 릴전에서도 7골 받고 하긴 했는데, 그래도 그 애들보다는, 그리고 릴도 계속 말했지만 이번 시즌 폰세카가 맡으면서 공격적인 축구로 변할 거다 했잖아요. 그런 거 생각하면은 그래도 유벤이 2.5 프레는 해주지 않을까. 먹혀도 2대0 정도, 두 골 차 정도 하지 않을까. 유벤이 3골 먹으면서 챔스에서 처맞고 뒤지는 경기들은 진짜 잘 본 적이 없다. 어쩌다 한 번씩 뭐 나오긴 하겠지만은. 물론 그 저번에 첼시전이었나? 그 원정 갖고 개뚜드려 맞은 그 기억이 한 번 있긴 한데, 그래도 요 경기는 유벤 2.5 프렌 찍을게. PSG의 일반승 찍을 바에는 2.5 유벤 프렌을 찍겠다, 이런 마인드. 그 다음에 기준점 대비는 3.5 기준 언더 볼게요. 아까도 말했지만은 유벤이 파리 상대로 골을 뭐 넣을 수도 있겠죠. 파리도 뭐 깨놓고 보면은 자국 내에서는 클린 시트도 많이 하긴 한데 그래도 뭐 한 골 정도 넣을 수 있지 않을까, 뭐 그럴 수도 있고. 경기는 2.5 프렌승이 언더. 그만이 있으면 뭐 프렌이 좀 더 뭐 땡길 수도 있다. 그다음에 여덟 번째 벤피카 대 하이파, 마카비 하이파인가? 자, 이 경기 일단 벤피카 포르투갈 1위입니다. 뭐 브라가랑 2점 차인데 전승 중이고 압도적인 골, 그 다음에 드락슬러도 명입하면서 가능하고 오늘도 나머지 이제 좀 아쉬운 부분은 뭐 주전 수비수인 모라토라는 친구가 오늘 결장을 하네요. 그게 좀 아쉬운 부분. 반대로 하이파 얘네들은 뭐 결장자는 딱히 없어요. 결장자는 딱히 없는데 지금 현 이제 챔피언스 리그 조별에서 가장 최약체, 가장 구단의 가치도 제일 작은 애들. 예. 츠르베나와 혈투 끝에 올라오긴 했는데 츠르베나가 뭐 붙었을 때 보내줬잖아요. 마지막에 그 자살골 쳐넣어가지고 얘네가 올라왔잖아. 그 올렸는데 헤더로 걷어내야 되는데 골문 쪽으로 헤더로 했나? 발로 갖다 댔나? 아무튼 뭐 해가지고 자살골 넣었잖아요. 그래서 올라왔지.
여기 쓸만한 애들은 아니에요. 얘네들은 예전에 그 세리프티 걔네 뭐 레알이랑 레알이랑 샤크타르 상대로 막 언더독의 힘을 가끔 보여주는 친구들이 있긴 한데 그래도 뭐 안 될 거라 생각해요. 벤피카가 또 홈이잖아요. 그리고 포르투갈 애들은 또 홈에서 잘해. 벤피카 승, 마인 승 이런 게 오버 볼게요. 3.5 기준 오버. 얘네는 뭐 밑으로 떨어져야지 유로파로. 뭐 여기까지 올라온 것만도 대단하다 생각합니다. 그리고 쟤네 자체가 약간 올라올 때도 보다시피 막 치고받고 하려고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3.5 기준 오버 찍어보셔도 뭐 괜찮을 것 같네. 예. 됐죠? 그래서 오늘 이제 준비한 챔스 다 해드렸고, 이 중에서 마음이 맞다 생각하면은 가져가 보시고, 마음이 안 맞다 생각하면은 자기 스스로 한번 가져가 보시길 바랍니다. 모두 건승하시고 내일 뵙도록 할게요.